네, 안녕하세요. 기업이실 최한승 실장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공시한 리포트 내용은 PF, 영업실적, 재무안정성을 중심으로 저희가 지금 부정적 등급 전망을 부여하고 있거나 최근에 등급이 조정된 업체들의 현황을 업데이트하고, 어, 각사가 리스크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 연말에 단기 등급 정기평가와 관련해서 리포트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약 한 달여 만에 이 리포트를 쓰게 된 이유는 사실 그 사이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건설 업황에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작년 연말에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이 있었습니다. 태영건설의 워크아웃 신청 자체가 건설업의 새로운 리스크를 가져왔다기보다는 이제 다음이 누구냐, 사실 그 직후에는 이런 우려가 가장 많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건설사들도 워낙 이런저런 리스크에 노출이 많이 되어 왔기 때문에 각자 대응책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는 모습이라 이번에는 각사들이 내놓는 리스크 대응 방안들에 대해서는 시장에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업데이트 보고서를 내게 되었습니다. 어, 전반적인 건설업과 관련한 리스크를 말씀드리면, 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후, 어, PF로 대표되는 유동성 리스크는 이미 시장에서 충분히 인지하는 문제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거기에 이천이십삼 년 말로 가면서 분양 경기가 재차 저하될 거라는 불안감이 확대되면서 사업 및 재무 리스크가 현실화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각사별 본연의 사업 및 재무 리스크가 더욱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저하가 장기화되면서 사업 포트폴리오의 약화가 저조한 분양 성과, 가중되는 재무 부담으로 이어지는 과정 속에서 상당수 업체들이 지난 주택 호황기 이전에 신용등급으로 그 자리를 찾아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역시 자금시장 상황에 따라 유동성 리스크가 빠르게 전이될 수 있는 PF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고, 중기적으로는 분양 성과를 포함한 각사의 사업 역량 및 진행 사업들과 관련한 운전자본 등을 주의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특히 PF와 관련한 유동성에 대해서는 계열 지원, 자산 매각 등 비영업적 요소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현재의 주택 경기 상황에서 분양률 제고를 통해서 유동성 리스크를 완화시킬 수 있는 업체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어, 보유자산 매각을 포함한 비영업적 자구계획이 단기 유동성 리스크 완화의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건설사의 경우 사업 진행 과정에서 투입되어야 하는 운전자본 부담이 크기 때문에 보유 현금을 바탕으로 비영업용 자산을 대거 보유한 회사를 찾아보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건설업 침체가 시작된 이래 많은 질문들이 주택 호황기에 건설사들이 벌어놓은 현금은 다 어디로 갔어, 갔느냐였습니다. 어, 회사마다 상이하겠지만 사업 구조상 사업 경쟁력 향상을 위해 더 규모가 크고 좋은 입지의 사업을 전개하기 마련이고요. 이 경우 호황기에 분양을 통해 다수의 현금을 확보한다고 해도 다음 사업을 위한 토지 매입, 대여금, 공사기간 동안의 운전자본 부담 등으로 소진되기 마련입니다. 어, 그렇기에 건설사 대부분은 침체기에 현금화할 만한 대형 자산을 보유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필요한 자구계획의 상당 부분을 계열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계열 지원 가능성을 포함한 건설사의 비영업적 자원과 각사 자금 조달 능력이 신용등급으로 직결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시장에서 관심을 갖고 계신 일곱 개 업체의 최근 대응 상황 및 모니터링 요인을 중심으로 어, 저희 실 김현 연구원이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롯데건설입니다. 롯데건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중은행들과 어, 이조 칠천억 원 규모의 펀드 조성을 진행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메리츠 펀드 만기가 도래하면서 이에 대비한 유동성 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리츠 펀드 대환과 관련해서 이제 은행 선순위 일조 이천억, 그리고 증권사 중순위 사천억, 계열사 후순위 칠천억 원으로 총 이조 삼천억 원의 펀드 조성을 진행 중이고, 작년에 조성한 한투 및 케이비펀드 사천억 원의 만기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도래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차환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합쳐서 금번 이조 칠천억의 유동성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만기 연장이 필요한 PF 우발 채무는 대부분 이 펀드를 통해서 대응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구일 기준으로 롯데건설의 PF 우발 채무는 오조 사천억 수준입니다. 올해 본 PF로 전환될 일조 사천억, 그리고 분양대금을 통해서 상환 예정인 오천억, 이천이십사 년 이후 만기가 도래하는 장기대출 약 일조 원을 제외하면 이천이십사 년에 만기 연장이 필요한 PF 우발 채무는 이조 사천억 수준입니다. 이 부분은 현재 조성 중인 펀드들로 대응을 할 예정이고, 특히 이조 삼천억 원의 펀드는 기존 메리츠 펀드 대비 만기를 장기화하고 조달 비용도 상당 부분 낮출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금 조달이 완료될 경우 롯데건설의 PF 우발 채무 리스크 경감은 물론이고 건설업 전반의 PF 관련 유동성 리스크 완화에도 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유동성 리스크는 눈에 띄게 경감이 되겠지만 어, 그동안 PF 유동화 증권 대응으로 인해서 늘어난 재무 부담은 등급 하방 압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단기 자금 시장 경색이 시작되었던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부채 비율이 이백 퍼센트를 상회하면서 하, 하향 변동 요인을 저촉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펀드 조성을 통한 유동성 대응은 물론이고 이후에 현금 흐름 개선을 통한 재무 부담이 어느 정도까지 완화가 되는지에 대해서도 모니터링할 예정입니다. 신세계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변경했습니다. 신세계건설은 그동안 계열 수주 기반을 통해서 건설 경기 민감도를 보완해 오는 사업 구조를 보유했었지만 계열의 스타필드를 포함한 대규모 투자가 일단락될 즈음부터 이천십팔 년에 신규 주택 브랜드 빌리브를 런칭하고 브랜드 인지도가 상대적으로 높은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주택 사업을 확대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주택시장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분양 경기가 저조한 대구에 위치한 빌리브 라디체, 빌리브 루센트, 그리고 빌리브 헤리티지 등에 대한 대손 인식이 본격화되었고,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 누적으로 영업적자 구백삼억 원, 당기순손실 칠백육십육억 원을 기록하며 실적이 대폭 저하된 상태입니다. 부채 비율도 동시점 사백칠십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주택시장이 침체되는 가운데 특정 지역에 대해서 높은 의존도를 가지고 있고 아파트 대비 투자 선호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감안할 때 단기간 내에 분양 성과의 개선 가능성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또한 PF와 관련해서는 최근에 구 포항역 개발부지 사업에 차-, 제공했던 책임 착공을 자금 보충으로 전환하면서 PF 우발채무 부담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 신세계건설의 PF 우발채무는, 어, 연대보증, 자금보충 채무인수를 합산한 규모이고요. 총 천삼백사십억 원 수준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미착공 상태인 목동 케이티 부지 개발 사업과 분양률이 저조한 연신내 복합개발 관련한 사업 진행 경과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구포항역 개발 부지 사업에 대해서 자금 보충 이천억 원을 신규로 제공함에 따라 PF 우발 채무는 삼천삼백사십억 원 수준으로 늘어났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포항역 개발 사업 관련해서 자금 보충의 만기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로 설정되었기 때문에 단기 유동성 리스크는 다소 완화가 되었지만 해당 사업이 미착공 상태로 장기화되고 있어서 향후에도 진행 과정에 대해서는 모니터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분양 위험에 따른 영업실적 저하 리스크가 노출된 이상 비영업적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계열의 지원 수준이 신세계건설 신용도에 미치는 영향이 가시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신세계건설의 레저 부문이 보유한 자유씨씨와 트리니티 클럽 등을 통한 자산 기반의 재무융통성이 인정되고, 어, 일월 완료된 신세계 영랑호 리조트 합병을 통한 현금 유입, 그리고 신세계 아이엔씨의 채권 매입 등을 보면, 어, 계열의 지원 가능성은 높은 수준입니다. 이마트를 중심으로 해서 신세계그룹의 지원 여력이 과거 대비 약화되고 있는 점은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지만 신세계건설에 대한 계열의 지원 의지를 보여준 것만으로도 유동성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는 차입금 축소에 기반한 레버리지 지표의 개선폭이 커버리지 지표의 저하폭을 얼마나 커버하느냐에 따라서 등급 방향성이 달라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광주 화정사고 이후에도 에이치디씨 현산의 수주 잔고 및 수익성 수준은 절대적인 수준에서는 꽤 양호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자체 사업이 과거에 대-, 비해서 비중이 축소되고 도급사업 원가 부담이 확대되면서 연결 기준 영업이익률은 이천이십 년 십육 퍼센트를 고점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 삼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청주 가경 육 단지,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과 같은 대규모 자체 사업 매출 반영이, 반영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개선되겠지만 그걸 감안해도 과거에 십 퍼센트를 상회했던 영업이익률 수준을 회복할 가능성은 제, 제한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광주 화정사고 이후에 PF 우발 채무를 선제적으로 감축하고 최근에 공사미수금 회수를 통해서 차입 부담을 축소하면서 재무구조가 개선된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에는 이러한 요소들이 재무구조에 어떻게 종합적으로 나타나는지를 볼 예정입니다. 코오롱글로벌에 대해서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만기도래 미착공 PF 우발 채무의 차환 여부에 대해서 모니터링 중입니다. 트리플 B급의 경우 대부분 업체들의 PF 우발 채무 규모는 절대적인 수준에선 그렇게 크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과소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 B급 같은 경우에는 건설업과 관련한 자금 시장의 어떤 전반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우발 채무의 규모와 무관하게 차환 리스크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오롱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구월 말 기준 PF 우발 채무가 일조 천억 원 수준으로 동일 등급군 내 가장 큰 규모이고 그중 육십 퍼센트가량이 대전 지역의 미착공 사업 세 개에 집중되어 있는 반면에 동시점 보유 현금은 이천억 원, 이천억 원 수준으로, 어, 진행 사업의 운전자본 부담 같은 것까지 다 고려했을 때 유동성이 안정적으로 확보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해당 사업, 해당 프로젝트의 사업성이나 그리고 코오롱글로벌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사업 진행 능력, 그리고 공적 PF 보증을 통한 진행 현황 등을 감안할 때 차환 가능성도 꽤 높은 수준이라고 보고 있긴 합니다만, 어, 개별 프로젝트 진행 상황과 무관하게 조달 시장의 환경에 따라서 리스크 수준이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차환이 완료될 때까지 저희가 좀 주의 깊게 보고 있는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등급이 하향됐었던 동부건설이나 한신공영의 경우에는 PF 우발채무 부담이 높지는 않지만 사업 전개에 따라서 운전자본 부담이나 투자 부담으로 재무 안정성이 저하되었고, 어, 계열 지원 등을 통한 비영업적 자구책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동부건설의 경우에는 한국토지신탁이 참여한 피이에프인 키스톤 에코프라임이 최대 주주로 있는데 이천십육 년에 회생 절차가 종결된 이후에 이 재무적 투자자인 한토신과의 사업 시너지로 인해서 수주 경쟁력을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회복한 점은 긍정적이지만 지원 주체가 피이에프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지원에 있어서 구조적 한계가 존재함에 따라서 저희는 지금 동부건설에 대해서는 계열 지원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신공영도 계열 내 주요 계열사로서 한신공영 이외, 이외의 계열회사들 대부분은 부동산업과 관련한 피에프브이나 시행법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열 내 한신공영을 지원할 만한 법인이 없는 동시에 한신공영이 계열의 지원 주체로 기능하고 있기 때문에 계열 지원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어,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리포트의 내용 요약해서 핵심 위주로 말씀을 잘 주셨고요. 그러면 이제 사실 오늘 세미나의 본론인 그 관련된 후속 큐 앤 에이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사전 질의들 많이 주셨고요. 그 공통된 키워드가 분양, 해외 사업, PF 우발 채무 뭐 이 정도로 저희가 좀 정리를 했고, 그 이런 것들은 이제 다섯 개의 질문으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재구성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그 올해 이천이십사 년 건설업의 최대 리스크는 어떤 걸 꼽을 수 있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 건설업 최대 리스크를 미분양으로 보고 있습니다. 질문 주셨던 것들 중에서 정부의 구조조정으로 건설업이 안정을 찾아갈 수 있을 것인가, 혹은 이천이십사 년 건설업의 불확실성이 해소될 수 있다고 보는지와 같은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저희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도 결국에는 미분양으로 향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몇 년째 화두가 되는 피에프를 포함해서 건설업 리스크의 대부분은 분양 성과가 우수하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되는 것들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주택 경기의 개선이 없이는 피에프를 포함한 건설 경기 불확실성 해소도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롯데건설의 PF 우발채무 만기구조 장기화 등이 안정적으로 완료가 된다면 PF 리스크와 관련된 불확실성은 과거 대비 확실히 좀 완화가 될 수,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효 등급을 보유하는 주요 건설사 이십 개사의 최근에 집계한 PF 우발채무 합산이 삼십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개발 사업과 정비 사업 모두 포함한 숫자입니다. 그중에서 육분의 일을 차지하는 롯데건설의 PF 우발채무 대부분이 펀드 조성 이후에는 시장에서 차환 필요성이 사라지게 될 거고, 그리고 그, 또 그중 육분의 일을 차지하는 현대건설의 PF 우발채무가 현대건설 자체의 우량한 신용도와 프로젝트의 사업성을 기반으로 해서 잘 굴러간다면 시장에 노출된 PF 리스크의 상당 부분은 줄어드는 셈입니다.
그렇지만 미분양으로 대표되는 사업 위험은 이천이십사 년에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특례보금자리론과 같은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저하되던 분양 경기가 소폭 살아나기도 했었지만 구월에 해당 정책들이 일단락된 이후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지표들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미분양 주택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육만 이천 호로 십일월 오만 팔천 호 대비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감소세로 전환된 이후에 구 개월 만에 증가고요. 준공 후 미분양 역시 이천이십삼 년 시월부터 일만 호를 넘어선 모습입니다. 우측의 지역별 민간 아파트 초기 분양률의 분기별 추이를 보시면 주택 매매 거래가 감소하기 시작한 이십삼 년 삼 분기에도 수도권 및 광역시 초기 분양률은 개선된 반면에 광역도의 초기 분양률은 이십삼 년 사 분기 즉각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광역도 초기 분양률이 주택 경기에 가장 탄력적으로 변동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광역도의 이러한 초기 분양률 저하가 광역시나 수도권으로 점차 확대될 수 있어서 모니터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이십사 년에 금리 인하를 예상하는 의견이 많긴 하지만 금리 인하가 된다 하더라도 이게 주택 구매자들의 실질 금리로 체감이 되는 거는 이천이십오 년은 되어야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천이십사 년은 미분양 리스크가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 주신 바와 같이 미분양이 가장 큰 위험 요인이라면 결국 뭐 각 업체별로 분양 성과가 저조한 사업장들에 대한 손실 반영이 이제 확대될 텐데 이에 따른 신용도 영향이 어떤지에 대해서 많이들 좀 궁금해 하셨습니다. 이것도 좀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 질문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이 이제 올라가는 원가에 대응하며 예정 원가를 재산정했던 시기라면 이천이십사 년도는 미분양에 따른 대손 반영을 더 많이 관찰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정 원가 재산정은 매출 원가율의 상승으로 미분양에 따른 공사미수금에 대한 대손 반영은 판관비 쪽에서 발생합니다. 어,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판관비, 특히 대손상각비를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신세계건설도 영업손실이 큰 폭으로 확대된 지점은 원가율의 상승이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이 아닌 분양성과가 저조한 대구 사업장에 대한 대손 반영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어, 아직까지 대부분의 건설사들 영업실적에서는 매출 원가율의 상승만 관찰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대손 반영에 따른 판관 비율 상승이 건설사 수익성 개선을 제약하는 요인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많지는 않지만 후분양으로 전환한 사업들 중에서 현재의 부동산 시장 상황이 이어질 경우 분양 성과가 저조할 수 있습니다. 어, 대형 건설사들의 서울 등 수도권 분포 사업지들은 상대적으로 그런 영향이 적겠지만 지방에 위치한 후분양 사업장들의 경우 이와 관련한 대손 반영은 예측 범위를 벗어나는 대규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진행 사업들의 종합적인 분양률은 물론이고 개별 프로젝트마다 모니터링을 좀 더 강화해야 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어, 대손 반영은 즉각적인 자본 감소와 이로 인한 재무구조 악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 신세계건설의 지난 연말 부정적 전망 변경은 저조한 분양 성과로 인한 대손 반영 및 그에 따른 신용도 변동의 첫 번째 사례라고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신세계건설과 같은 사유에 따른 신용도 변동 가능성이 어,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게 그러면 결국 종합하면은 올해 국내 주택 시장에서는 어, 긍정적인 요소를 찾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그래서 그러면 좀 시계를 밖으로 돌려서 해외 사업을 통해서는 뭔가 좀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수익 구조의 근본적인 변화를 꾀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어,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 전후 이제 빅베스 이후에 대부분의 회사들은 국내 주택 사업에 매진한 경향이 있습니다. 해외 사업을 지속한 업체들은 뭐 현대건설, 대우건설, 어, 삼성엔지니어링 정도 등을 꼽을 수 있겠고요. 어, 최근 해외 플랜트 시장이 공급자 중심으로 재편된 것은 사실입니다. 어, 코로나 십구를 거치며 주요 이제 이피씨 업체들의 경쟁 구도가 많이 정리된 것으로 보이고요. 팬데믹 이후 발주량 증가 및 경쟁사 감소 등으로 입찰 참여사, 입찰 참여자들이 어, 축소된 것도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 대비 경쟁 강도가 약화되었고 입찰 원가율도 개선되는 모습입니다. 어, 이를 통해 해외 사업을 지속했던 업체들을 중심으로 주택 부문 원가 상승을 일, 일부 상쇄할 수는 있겠지만, 어, 추세적으로 실적의 반전을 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일단 해외 사업은, 어, 그 특성상 지정학적 리스크에 늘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통상 원가율이 국내 사업 대비 상대적으로 높은 수준이고 발주처의 체인지 오더나 대금 회수 등에 있어서 어려움이 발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 점들로 인해 해외 사업이 현재로서는 국내 주택 사업의 부진을 만회할 수준으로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 해외 사업을 재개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는 설계 등의 이제 기술 역량을 단기간 내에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어, 결국 양적인 회복은 가능하겠지만 질적 역량까지 개선되지 않는 상태에서의 해외 사-, 사업은 오히려, 어, 추가적인 손실을 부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국내 건설사들 사업 포트폴리오를 생각하면 과거, 과거와 같이 대규모 해외 사업을 통해서 체질 개선, 개선을 한다거나 이런 이야기는, 어, 단기간 내 실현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게 뭐 이리 보나 저리 보나 좀 쉽지 않은 상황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그럼 결국 지금은 이제 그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한 시기다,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고요. 이런 그 리스크 관리 쪽으로 와서 한번 보면 그 PF 우발 채무와 관련해서 최근에 그 책임 준공에 대한 문의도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사가 그 책임 준공을 PF 우발 채무에서 제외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사실 광의의 우발채무 범위로 보자면은 책임준공도 우발채무로 산정을 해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책임준공이라는 게 이제 자연재해 등을 제외하고는 공사대금 회수 여부와 관계없이 약속한 시점까지 공사를 완료해서 담보가치를 만들어내겠다는 계약이고, 또 시행사가 대금 지급 불능 상태에 처하는 경우에는 공사대금 자체가 시공사의 부담으로 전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과거에도 말씀드렸듯이 책임준공은 착공 이후에 의무부담이 개시되기 때문에 착공 이전에 부지취득 위험이나 승인취득 위험 등이 제거되는 부분이 있고, 연대보증이나 자금 보충 등과 달리 최대 손실 exposure가 공사비로 한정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프로젝트에 따라 상이하긴 하지만 공사를 시작할 때 PF를 통해서 공사대금 일부를 확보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가 몇 년 전에 측정한 경험적인 손실 수준은 도급액의 약 오십팔 퍼센트 정도가 시공사의 exposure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자금 소요가 공, 공사기간에 걸쳐 안분되기 때문에 다른 신용보강들처럼 자금 부담이 한 번에 대규모로 오진 않는 경향이 있고요. 실무적인 측면에 있어서 책임준공을 좀 제외하는 이유는 사실 요즘 진행 중인 다수의 공사에 책임준공 의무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은 건축물, 완성된 건축물이 확보가 돼야 그걸 기반으로 뭐 담보대출을 받건 뭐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상당수의 건설사들이 진행 중인 공사에 책임준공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다 PF 우발채무로 합산해서 산정할 경우에는 그 규모가 현재의 주요 위험으로 보는 PF 우발채무 대비 현저하게 커지고, 이를 기반으로 건설사의 유동성 리스크를 측정한다면 현재 건설사들의 보유 유동성을 감안할 때 합리적인 범위를 좀 넘어가는 수준이 될 걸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양 경기가 저하될수록 책임 준공의 리스크도 높아지는 추세인 건 맞기 때문에 분양 성과와 연계해서 책임 준공의 제공 여부나 이와 관련한 대출 잔액 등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책임준공 제공 프로젝트의 분양 성과가 저조하다면 결국에는 공사미수금 증가 및 운전자본으로 이어져서 건설사의 재무 리스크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어서 향후에는 과거보다는 책임준공과 관련한 좀 중요성이 더 높아질 걸로 저희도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앞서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그 건설사에 대한 이제 계열 지원의 중요성이 이제 더욱 뭐 가시화될 수 있는 한 해라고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역으로 건설업을 영위하는 자회사의 부실이 계열 전체로 이전될 수 있는 리스크를 사전에 감지할 수 있는 항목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떤 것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주실 수 있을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네, 과거에는 계열 간의 자금 지원이나 뭐 그런 것들이 대여의 형태를 주로 활용했기 때문에 특수관계자 간 거래 현황 등을 통해서 대여금 수준을 체크하면 되는 정도였는데, 최근에 PF 유동화 증권과 관련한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계열 간 지원의 형태가 투자자산의 형태를 띠는 사례가 좀 증가한 것으로 관찰이 됩니다. PF 유동화 증권 매입을 통한 단기금융상품 편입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단기금융상품의 경우에는 통상 유동성 대응이 가능한 현금성 자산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매입처의 현금성 자산이 오히려 실질 대비 과대 계상돼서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롯데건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계열사들이 롯데건설의 유동화증권을 직접 매입하기보다는 자금을 대여해서 롯데건설이 직접 매입하는 방식을 활용했는데요. 어, 이 시기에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롯데건설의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이조 팔천억 원 수준이었지만 대부분은 롯데건설 신용보강 PF 유동화 증권으로 구성이 됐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이나 보유 유동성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발란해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런 내용들을 공시만으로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PF 유동화증권 같은 경우에는 발행 주체가 에스피씨이기 때문에 내부 거래 공시 대상 등에 해당이 되지 않아서 공시된 정보만으로는 좀 매입 주체를 파악하기 어려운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에 직접적인 지원의 형태로는 계열사 자금 조달에 대한 신용보강 제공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메리츠펀드 조성 당시에 롯데물산과 호텔롯데 자금 보충 약정 제공 등이 그 예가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연대보증과 달리 자금 보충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공시 기준에서 그 신용보강 제공 시점보다는 실제로 이 자금이 들어, 자금이 보충돼야 되는 그 행위가 실행되는 시점에 리스크가, 그러니까 현금의 유출로 나타나는 시점에 자금 대여 형태로 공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사실 사전에 감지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계열 지원이 증가할수록 주석상의 특수관계자 간 거래 현황이나 우발채무 등에 관한 사항 등의 중요성이 확대되는 것은 사실인 만큼 이 부분들을 좀 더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저희가 그 준비한 Q and A는 여기까지이고요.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지금 뭐 시장을 관통하는 이슈는 딱 두 글자 PF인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시공을 맡은 건설, 또 자금 조달 측면에서 금융, 이렇게 두 개의 포지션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건설업에 관한 한은 뭐 제가 볼 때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오늘 최대한 다 드리지 않았나 싶고, 어, 도움이 좀 되셨기를 바라고요. 네. 자, 우리 그 실장님, 책임연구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